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일반기계 기사, 건설기계 설비기사 이천십오 년 제이 회 삼 강 유체역학 나가겠습니다. 자, 사십일 번. 정상 균일 유동장 속에서 유동 방향과 평행하게 놓여진 평판 위에 작용하는 층류 경계층의 두께. <laughs> 아, 경계층 두께 어, 나왔던 문제죠. 나왔어. 그럼 답은 얼마? X의 이분지 일 하는데 우리 경계층 두께 델타 얼마로 외우라고 했어? 루트 R 이분의 오엑스 이렇게 됐었지. 그래서 요 정도는 그냥 루트 X 하고 외워서 찍는 거예요. 자, 오엑스 하고 나오니까 우리 레이놀즈는 돼지발분의 V의 경계층 D인데 D 대신에 X 들어가고 오엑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비례값을 하니까 비례한다 하니까 요식은 어, 비례한다가 이렇게 놓으면 또 알파로 보일 수가 있지. 그래서 이렇게 비례한다 해놓고 X에 X의 이분지 일승이지. 그럼 요거 밑에 분모니까 마이너스 이분지 일이니까 이 식은 얼마가 나오냐? X의 일 마이너스 이분지 일 되니까 이분지 일이다. 그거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 사십이 번. 다음 중 유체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틀린 것은 틀린 거 보는 겁니다. 자, 점성은 <clears throat> 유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저항의 척도로 유속에 비례한다. 자, 점성하고 나니까 점성 계수 우리 생각해야지. 뉴턴의 점성 법칙 타우는 뉴의 du over dy. 요거 점성 계수, 점성은 뭐의 원인? 마찰의 원인으로 운동을 방해하는 저항의 척도, 얘는 맞습니다. 근데 U하고 속도 뮤하고 뮤하고 속도 U하고 곱해지니까 반비례죠. 어, 그러니까 틀렸다. 비점성 유체 내에서는 전단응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비점성 유체 점성계수 영. 그러니까 전단응력 없지. 정지 유체 내에서는 마찰이 존재하지 않지. 점성은 마찰의 원인입니다. 점성이 클수록 전단응력 크다. 맞죠? 사십삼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십삼 번. 안지름 영 점 일 미터인 파이프 내를 평균 유속 오 미터 per sec인 어떤 액체가 흐른다. 길이 백 미터 사이에 손실 수두는 약 몇 미터인가? 오, 관마찰계수 H 줬어 안 줬어? 안 줬지. 관마찰계수 H를 줬다. 그럼 H는 F D분지 L에, 요게 관마찰계수죠. 에, D분지 L에 이 G분의 V 자승. 예, 무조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 G분의 V 자승이다. 그런데 오, 관마찰계수 안 줬지. 그러면 얘는 뭐로 풉니까? 하니까 우리 무조건 나오는 거. 이거 두 식은 무조건 나온다 그랬어요. Q는 백이십팔 뮤 L분의 델타 P 파이 D 사승으로 풀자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손실수도 구하래. 그럼 손실수도 구하세요 하니까 델타 P 대신에 얼마? 감마 H를 두면 되겠다. 자, 여기서 손실수도 H 구합시다 하고 나오니까 우리는 H는 하지 말고 숫자 쓰라고 그랬지. 자, 그러면 오, 레이놀즈 수 주고 관지름 영 점 일 미터 하니까 요거는 얼마? 영 점 일의 사승. 그 다음 어떤 액체 속도 오 미터 per sec, 길이 백 미터, 요게 얼마? 백이다. 손실수도 H 구하라고 그랬는데 오, 어떤 액체가 들어오고 있다. 레이놀즈 수는 류분의 브이디 해서 찾고, 근데 관내 평균 유속 어떤 액체, 액체니까 감마가 없네. 비중량. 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어? 뭐 이걸로 이걸로 아니구나 하고 나오는 거지. 감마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못 푼다. 그럼 어 일단 레이놀즈 수니까 그럼 이 식이 아니다. 그러면 윗식이겠구나 이러고 푸는 거지. 그게 아니다 하니까 우리 사십삼 번 포기. <clears throat> 삼각형 나중에 풀자 하는 거야. 그리고 뭐로? 이 식으로 안 되니까 H는 F D분지 L에 이 G분의 V 자승식으로 풀자. 그리고 넘어갑니다. 어, 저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떨어집니다. 어, 떨어져요. 그러니까 딱 봐서 첫 번에 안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돌리는 거야. 무조건 돌리는 겁니다. 어, 지금 그래도 충분히 열두 개는 풀잖아. 자, 사십사 번. 중력과 관성력의 비로, 중력과 관성력 프루드수 에프알. <clears throat> 엘지분의 V 자승 되면서 프루드수 무차원이라고 그랬지. 오, 없습니다. 양변에 루트 씌워도 무차원 되기는 매한가지지. 그럼 루트 얼마? 엘지분의 V 하는 거지. 자, 관성력 나누기 중력 하고 나니까 답은 이 번. 사 번. 사십오 번. 다음 중 체적 탄성계수 K. 체적 탄성계수 K는 우리 입실론 V분의 델타 P 하고 외우라고 그랬지. T equal C 등온 과정일 때 K는 P, S equal C 단열 과정일 때 카파 P 외우라고 그랬지. 그러면 체적 탄성계수는 뭐의 단위를 가져? 압력의 단위를 갖는다. 어, 압력 없는데요. 압력의 단위 뉴턴 per 미터 자승을 같은 거, 차원이 같은 거 골라라. 힘, 체적, 속도, 전단응력. 당연히 뭐 뉴턴 per 미터 자승 압력의 단위 파스칼. 하니까 답은 사 번 하고 되겠지. 사십육 번. <clears throat> 압력 구배가 영인 평판 위의 경계층 유동과 관계된 설명 중 틀린 것은? 표면조도. 아, 사십육 번 포기. 경계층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대부분 서울분이네, 저쪽에 있는 부산, 대구 이쪽 분이네. 어, 대, 왜냐하면 거듭 얘기하지만 검정관리공단, 산업인력관리공단이 이쪽 울산으로 이사 갔어요. 울산으로 이사 갔으니까 문제 내는 분들이 대개 이쪽 분들이 많이 내겠지. 음, 그쵸? 어, 그러니까 이쪽 분들이 <laughs> 많이 내는데 지금 경계층 쪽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사십육 번 포기. 사십칠 번 한 변이 일 미터인 정육면체 나무 토막에 아랫면에 천팔십 뉴턴의 납을 매달아 물속에 넣었다. 물 위로 떠오른 포기. 음, 못 풀어서 포기가 아니야. 부력 문제가 나오는데 밑에다가 뭐 나무 달아놓고, 아, 납 달아놓고 매달리면 풀긴 풀어. 근데 고민하면서 풀어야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 하고 되는 거지. 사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팔 번 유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유선 하니까 우리 유선 방정식 V 벡터 cross 디에스 벡터가 같은 방향 영, U분의 dx equal V분의 dy equal 오메가분의 dz. 이게 무슨 방정식? 유선 방정식이다. 요걸로 못 풀면 포기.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틀린 거 고르는 거야. 유선으로 만들어진 유관을, 유선으로 만들어진 관을 유관이라 부르며 두께가 없는 관벽을 형성한다. 맞죠? 유선 위에 있는 유체 속도 벡터는 속도 벡터는 유선의 접선 방향이다. 맞죠? 비정상 유동에서는 비정상 유동에서는 속도는 유선에 따라 시간적으로 변할 수 있으므로 유선 자체는 움직일 수 없다. 비정상 유동에서는 유선과 유선과 뭐가 유적선, 궤적선은 같다 이랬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비정 아니지, 정상 유동에서지. 정상 유동에서는. 근데 이건 비정상이야, 정상이야? 비정상 유동이지. 비정상 유동에서 속도는 유선에 따라 시간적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변화할 수 있으니까 유선 자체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비정상 유동에서. 정상 유동에서는 정상 유동에서는 유선과 유적선은 궤적이지 일정해. 그래서 얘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얘기했던 거죠. 정상 유동일 때 유선은 유체 입자가 움직인 궤적, 유선은 유체 입자가 움직인 궤적, 얘를 뭐라고 그래? 유적선. 유체가 입자가 움직이는 순간적인 순간적 궤적하면 우리 뭐라고 그랬어? 유맥선이죠. 요거 나올만 하지. 어, 요 다음번에. 어, <laughs> 이제 한번 나오면 그 다음에 또 몇 년 지난 다음에 나오는 거야. 몇 회 지난 다음에 몇 회. 어, 순간적 궤적. 뭐건 뭐야? 유맥선, streakline입니다. 자, 사십구 번 지우고 시작합시다. 자, 속도 십오 미터 per sec로 항해하는 팔십 미터의 화물선의 조파 저항을 가는 성능을 조사하기 위하여 수조의 길이 삼 점 이 미터 배로 모형 실험한다. 모형배 속도는 fluid sketch 엘지분의 V 자승의 일, 일, 일은 엘지분의 브이투의 자승, 요게 이, 이다. 자, 그러면 속도 십오, 어, 십오의 이승 엘원 팔십, G는 뭐 어차피 지워지는 거지. 엘투, 어, 엘투 얼마? 삼 점 이. 지투 역시 중력가속도 지워지고 브이투 자승. 아니까 브이투 구하니까 삼 하고 되겠지. 오십 번. 길이 이십 미터 매끈한 원관의 비중 영 점 팔 유체가 평균 속도 영 점 삼 미터 per sec로 흐를 때 압력 손실은 얼마냐? 점성계수 주고 압력 손실 구하세요 하니까 점성계수 줬으니까 아, Q는 아까 안 나왔던 거, 못 풀었던 거 백이십팔 뮤 L분의 델타 P 파이 D 사승. 이거 안 나오면 문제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이거 무조건 하나. 예, 무조건 하나. 몇 개는 맞고 들어가는 거야. 두 개. 레이놀즈 수 하나, 프루드 수 하나. 얼마나 편해 유체역학이. 몇 개 맞기에? 열두 개. <laughs> 열두 개. 열아홉 개까지 하면 좀, 좀 도둑이고, 어, 열두 개. 자, 유량 Q 얼마 줬어? 오, 유량 Q 없습니다. 평균 유속 안지름 오십 줬으니까 유량 Q는 에이브이로 찾을 수 있고, 델타 P 어, 압력 손실 요거 찾는 거고, 지름 D 줬고, 점성계수 줬고, 길이 L, 아, 그럼 풀겠구나 하는 거지. 유량 Q는 사분의 파이의 지름 D 얼마? 어, 오십 밀리미터니까 영 점 영오의 자승에, 그치? 어, 오 센티미터니까 영 점 영오, V 영 점 삼오, 백이십팔에 뮤 점성계수 파스칼 sec 에스아이 단위지. 그냥 들어가면 되지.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에 길이 L 얼마? 이십에 델타 P 요거 찾는 거야. 파이에 D 영 점 영오의 사승 넣어서 요거 계산기 우르르 누르시면 되겠지. 그러면 답이 육백십사 하고 되겠습니다. 육백십사. 네, 답이 육백십사 점 사 하고 되겠습니다.